아, 이진이 당연히 봤지. 아, 너무 귀여워. 내가 키우고 싶어.
아무리 울어도 먹을 거 앞에는.
되게 너무 귀엽지 않아? 키울만 나겠다. 얌전하고 너무 이쁘고. 저 어릴 때 사진 보여드릴까요? 이진이하고 비교해봐. 너무 귀여워. 이거 보세요. 진짜 애기 너무 예쁘다. 이 애기는 어때요? 닮았어요? 아, 너무 예쁘다. 왜? 내 어릴 때 귀엽잖아. 나도 귀여웠어. 딱 내 모습이 보여, 이 사진에는. 진짜 외모도 타고나야 돼, 어릴 때부터. 아들이라니. 딸이라고 딸. 나야. 난 그대로 컸어. 이 사진 잘 나왔지? What? What the 영정사진이라니! 근데 이때 머리 길었을 때야. 볼은 어쩔 수가 없어요. 볼은 감출 수가 없어. 핑크가 잘 어울려요. 못생긴 표정할 때마다 이거 캡처를 해가지고 카페에다가 올리는데, 아, 카트나자. 저 그것도 배웠어요. 순부캔슬. 깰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80단계까지는 해보고 싶은데. 아, 너무 멀어진다, 이거. 이거 어떻게 잡아요? 이 정도면 못 잡는 거리 아니야? 너무 잘하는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이거? 나도 알아. 그냥 봐. 자꾸 옆에서 뭐라고 하면 난 더 주행이 안 돼. 여기서 벌어진다, 여기서. 여기서. 그냥 순부차를 타라 이거네. 이거밖에 없어요, 순부차가. 저 이거 42개 썼어요, 이거. 코인도 없어요, 이제. 나 끌기차로 깨고 싶다. 그냥 이 빌드 보고 따라하면 돼요? 무. 근데 왜 황소고집이 갑자기 왜 나오는 거냐? 순부 캔슬. 그거는 숙련도 이슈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냐. 끌기차로 못 깬다고? 근데 내가 순부차로 해도 못 깨는데 어떡하냐. 실수만 안 하면 솔직히 깰 수 있을 것 같다. 냥! 깨리깨리깨리! 냥! 5분만 참으라냐. 내가 5분 동안 말을 안 하면 미션 거신 분은 그 양치가 듣고 싶어서 한 건데 그래도 양심 있게 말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냐. 배려. 나도 그만하고 싶다냥. 냥냥냥 냥냥냥냥냥냥. 시청자들 배려? 귀를 이렇게 막아. 13분 끝났다. 이야, 감사합니다. 닭발 10,000원 벌었다냥. 닭발을 잘 쓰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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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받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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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저런 말 하면은 더 해줘야 돼. 순부 캔슬은 됐다. 나 지금 두 번 다 못 쓴 거예요? 나 지금까지?
흥! 내가 안 깨는 거야. 너희들이 자꾸 옆에서 뭐라고 하니까 내가 못 깨는 거야. 어? 그냥 봐. 순부캔슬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뭐라고 하지 마. 훈수 타임은 여러분들 도전의 탑을 나보다 더 높게 깬 사람들만 훈수가 가능합니다. 저보다 위에 있는 분들은 훈수가 가능하지만 밑에 분들 알아, 이것도 못한다고? 내가 훈수해야지. No no no. 멘탈 공격입니다. 멘탈 공격. 제가 약간 훈수 약해요 좀. 197단계? 아, 새로 생겼나 보다. 1등이네요 1등. 아니에요 여러분들, 훈수해도 됩니다. 저 오픈 마인드 갈게요. 다시 바꿀게요. 아이코. 아니요, 포기 안 해요. 저 80단계까진 갈 거예요. 아니, 이 command가 따닥 따닥 이거만 하면 되는데. 따닥 따닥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닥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왜? 전에도 뭐 60단계는 볼리드 뭐 절대 못 깬다고 했잖아. 뭐 이거 두바이인가 뭔가 이거 볼리드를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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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고 했는데 볼리드로 깨고. 아니 또 뭐 다른 맵도 있었어. 뭐였지? 스카이웨이도 이거 절대 볼리드로 못 깨. 절대 안 돼. 절대 불가능임. 이거 순부차 해야 되는. 근데 내 볼리드로 깼잖아. 내가 보여줄게요 그냥. 여러분들 답답하시겠지만 볼리드를 깨는 걸 보여주면 짜릿함이 님들한테도 갈 겁니다. 그 도파민이 님들한테도 전해질 거예요. 맞아요. 오케이, 저 포기할게요. GG 칩니다 그럼. 내가 포기를 할 것 같아? 나 절대 안 해. 나는 안 해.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아이, 뭔 소리야. 아, 순부캔슬 너무 어렵다. 여기도 해야 되는데.
뭐 여기까지는 뭐 저랑 똑같네요.
네.
네.
저랑 좀 다르지 않았어요?
어? 순부 쓴 게 더 느린 거 아니에요?
그 형 할 때 순부 끊으세요? 캔슬?
아니, 저 순부를 안 쓰는데요?
안 쓴다고요?
예.
순부를 왜 어떻게 안 써요?
그래, 나도 이게 뭔지는 알겠어. 근데 손이 안 따라준다니까? 나 이제 이 맵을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게 맵을 보는데 어디가 앞인지 안 보여요. 뭔가 흐릿해요 지금. 그래서 이거 코너를 돌 때마다 헷갈려. 어디서 돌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안 보인다니까요. 내가 말했잖아. 코너 돌 때마다 이게 빨간색이 나올 때마다 언제 돌아야 될지 이게 앞이 안 보여요. 여기 앞에가 지금 눈이 이상해요 지금. 미친놈 아니야 저. 왜 저기서 내가 앞에 있는데 왜 잡히냐고. 왜. 나 지금 당황스러워서 벽에 박았어.
<laughs> 빨리 다음 거 하래. 이거 밀어? 이거 어려워요? 깨따로. 이건 너무 쉽잖아.